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예, 애경케미칼 예, 종목 좀 살펴보고 매매 전략까지 예, 말씀드려 보도록 할 텐데요. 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애경케미칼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 주주분들이나 그리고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애경케미칼 종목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우선 기업 내용을 좀 어, 살펴보면은 네, 애경그룹 어, 계열사로 예, 무수프탈산 및 예, 가소재료 어, 제품을 생산하는 예, 석유화학 전문 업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장에서는 예전에 예, 중국 어, 씨에이티엘 예, 나트륨 배터리 예, 공개 소식 속 어, 이런 쪽 예, 나트륨 어, 이차 전지용 음극재 소재 생산 예, 사실 부각에 예, 등락을 좀 강하게 이어갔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어, 우선은 예, 해당 종목 실적을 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 매출액 보시면은 구천팔십구억 원으로 나왔고요. 다음해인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어, 일조 오천칠백일억 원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어, 매출액은 어, 이조 천칠백육십사억으로 나오면서 어, 매출 꾸준하게 개선이 됐고요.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오백칠십오억 원, 예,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구백삼십삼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어, 마찬가지로 어, 작년에 구백오십일억 원의 영업이익을 좀 기록을 하면서 어, 영업이익도 점진적으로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순이익도 보시면은 이천이십 년도 사백사십삼억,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어, 칠백칠십삼억으로 나오면서 개선이 됐고, 다만 예, 작년에 오백구십사억 원으로 순이익이 나오면서 다소 좀 감소를 했는데요. 어, 일 분기 실적을 보면은 나름 예, 견조하게 예, 나와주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해당 종목 부채 비율을 보면은 네, 육십 퍼센트대 수준, 예, 적정 수준을 좀 유지하고 있고요. 유보율 네, 이천구백 퍼센트대 예, 나타내면서 충분히 투자 가능한 예, 그런 종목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음으로는 예, 수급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국인 수급 보시면은 예, 매수 매도 반복이 됐지만 뭐 아무튼 뭐 최근에 순매수가 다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십오만 주가량 예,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고요. 기관 수급 보시면은 어, 외국인 수급 어, 정반대입니다. 예, 최근에 매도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어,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사만 주가량 순매수 우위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기관 수급 보시면은 어, 매수매도 어, 반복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다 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천팔백 주 가량 예, 순매도 우위를 좀 보이고 있다. 어, 최근엔 아무튼 외국인 기관의 양매수가 좀 유입이 되고 있고요. 어, 개인은 일단 팔고 있어서 어, 수급은 예, 나름대로 어, 견조하게 예, 좋은 쪽으로 좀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최근에 뭐 기타 법인에서도 매수, 네, 그리고 연기금에서도 예, 입질 매수 어, 계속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수급은 뭐 상당히 예, 개선이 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다음으로는 뉴스 플로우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애경케미칼 예, 전기차 소재 사업 확장에 예, 십일 퍼센트 급등을 했다라는 뉴스가 유월 중순에 한번 나왔습니다. 네, 전기차 소재 생산 확대해 전기차 부품 시장 예, 공략에 나선다는 소식, 네, 이런 쪽 부각이 되면서 어, 좋은 흐름을 좀 이어갔던 부분이 있고요. 뭐 계속해서 이런 뉴스는 예, 부각이 될 겁니다. 어, 또 하나 보시면은 어, 자사주 치분, 어, 처분 예, 결정을 했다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어, 주가 당연히 예, 단기적으로 어, 급등 이후에 예, 차익 실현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도 있고요. 네, 자사주 어, 처분은 일단 스톡옵션 행사, 아, 이런 부분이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스톡옵션 예, 행사 뭐 그렇게 많은 물량은 아니고 어쨌든 예, 충분히 뭐, 어, 한 시간 안에도 소화될 수 있는 물량들이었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어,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어, 다음 뉴스를 보면은 이 뉴스 때문에 오늘 뭐 좋은 흐름을 좀 가져갔던 부분이 있는데, 에코프로비엠 예, 리튬 대체 예, 나트륨 배터리 시대 전망, 이렇게 해서 어, 나트륨 배터리에 관련된 이야기가 좀 나와주면서요. 예, 오늘 좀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됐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어, 뭐 에코프로 어, 비엠 어, 이런 쪽에서 뭐 아무튼 어, 이야기를 했었는데, 네, 뭐 미래에너지 포럼이죠. 이쪽에서 네, 그 에코프로비엠 이사가 아, 나트륨 이차 전지 이런 쪽 어, 이야기를 하면서 어, 좀 시장의 자금이 순환이 됐던 예, 그런 상황이다라고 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이런 쪽, 예, 뭐 잘 나가는 양극재 어, 이런 쪽 업체에서도 어, 이런 쪽을 좀 주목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시장에 좀 인식이 되면서 어, 오늘 또 아무튼 어, 적정한 수준에서 어, 반등이 또 좋은 반등이 좀 나왔던 예, 그런 상황입니다. 뭐 앞으로 뭐 계속 억적으로 이런 이슈 부각이 되면서 예, 좋은 흐름은 좀 이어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미리.
어, 차트를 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면 예전에도 예, 박스밴드 어, 상단 돌파하고 시세 분출이 크게 나왔었습니다. 예, 지금은 박스밴드가 크게 예, 펼쳐졌고요. 어, 예전 이제 고점을 좀 찍고 주가 급락을 했는데 예, 반등을 했는데 또 여기서 저항 맞고 또 하락, 이렇게 진행을 했었습니다. 예, 두 번 정도 저항을 맞았는데 예, 이번에 예, 올해 일단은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거래량, 이때 거래량 어, 미진한, 미진했던 이 거래량, 지금은 예, 엄청난 거래량이 예, 증가되면서 이 중요 라인을 예, 돌파를 했고, 그 위에서 또 어, 숨고르기 진행을 하면서 어, 이쁜 예, 그 매물 소화하는 예, 그런 과정을 좀 거쳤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상방은 열려 있다. 네, 윗꼬리 또 잡아먹으러 갈 수 있는 상방은 열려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봉상 보시면은요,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 뭐 지루한 이 박스 레인지 안에서 어, 등락을 좀 이어갔던 예, 그런 네, 상황이었습니다. 박스권 돌파를 하지 못했다가 예, 올해 사월 달에 폭발적인 거래량과 함께 이 박스 상단 예, 장기 저항 라인을 좀 돌파를 했고, 어, 장기 이평선 추세 예, 보시면은 예, 정배열로 어, 돌린 예, 그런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상승 추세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물론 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일 차 이 고점을 좀 돌파를 했고, 돌파 이후에 예, 이 돌파 자리에서 어, 지켜지지 못하고 그 아래로 일단은 밀리기는 했습니다. 예, 다만 다시 한번 어, 금일 어, 반등이 나왔고, 어, 오늘 예, 이십일선을 좀 뚫어주지는 못한 부분입니다. 예, 뭐 바로 뚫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예, 다시 한번 저항 맞고 또 단기 이중바닥 만들고 또 다시 움직임 뭐 이런 식이 나올 수도 있고, 어, 반면에 지금 어, 또 다시 긴축 우려감이 예, 긴축이라는 예, 우려감이 시장에 예, 점차 예, 이런 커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어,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록 예, 이런 쪽을 해서 한 두 번 정도 가량의 일단은 어, 금리 인상이 있을 수도 있다는 이 해석, 이, 이 해석이 좀 시장에 예, 분분하면서 어, 시장이 지금 다시 한번 요동을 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어, 이런 구간에서 예, 아무리 어, 개별 기업 호재, 예, 모멘텀이 있다고 하더라도 어, 시장 영향을 안 받는 종목은 없기 때문에 예, 이런 부분도 염두에 둬서 어, 전략을 잘 잡고 시나리오를 잘 잡고 어, 진행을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뭐 우상향 기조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종목 특성상 예, 쉽게 주지 않습니다. 예, 엄청난 등락을 네, 이어가면서 어, 사람을 피말리게 하면서 지금 저점을 좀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핸들링을 세력이 한다고 하면은 그거에 맞춰서 어, 진행을 하면은 그냥 들고 가서 진행을 하시는 것보다 예, 수익률에 어, 수익률을 엄청난 예, 그 극대화 시킬 수 있는 그런 어, 부분도 분명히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께 한번 준비를 좀 해봤습니다. 어, 보시면은 네, 애경케미칼 네, 시나리오별 어, 매수 매도 대응 전략이라고 해서 제가 엄청나게 공을 들여서 어, 만들어 놓은 어, 자료가 있습니다. 어, 이 자료는요, 예, 어, 여기 안에는 네, 시장 상황에 따라 예, 일 차, 이 차, 네, 삼 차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매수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세부적으로 어, 그 부분을 다 기술, 기재를 다 해놨고요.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일, 이, 삼 차의 목표가 예, 정확하게 기재를 해드려 놨습니다. 이 보고서에, 이 자료에 제가 정말 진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어, 이 안에 예, 녹여서 어, 수익을 정말 극대화할 수 있는 어, 이 자료를 제가 만들어서 일단은 어, 진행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어, 이 자료 어, 우리 주주님들 또 그리고 어, 채널 구독해서 열심히 봐주시는 분들, 네, 이런 분들에게 일단은 예, 어, 발송해 드려서 어, 도움을 드릴 수 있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받아보시는 방, 어, 방법은 좀 간단합니다. 예, 영상 상단에 나와 있는 예, 전화번호로 애경케미칼이라고 어, 적어서 어, 정확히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순차적으로 제가 체크해서 어, 빠르게 예, 좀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그냥 막연하게 이 종목 좋아서 그냥 들고 가시는 어, 그런 어, 것보다는 예, 시장에 맞게끔 어, 트레이딩 전략 또 대응 전략 이런 부분으로 진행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이 종목 애경케미칼 예, 수익률 정말 어마어마하게 극대화할 수 있는 그 몇 원, 몇 안 되는 예, 그런 종목이니까요. 꼭 이 자료집 예, 받아보셔서 어, 좋은 수익, 예, 많은 수익을 좀 구가할 수 있게 그렇게 예, 진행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제가 정말로 해드릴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네, 유명한 예, 공신력 있는 증권방송 또는 예, 뉴스 등에서 소개되는 예, 정말 좋다고 하는 예, 그런 종목들을 믿고 큰 돈을 예, 투자를 했는데 처음에는 예, 조금 예, 오르다가 확 급락을 하고 어, 나중에는 또 걷잡을 수 없이 예, 하락을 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하는 예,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거고, 또 그냥 예, 별 생각 없이 예, 몇십만 원, 예, 그 다음에 뭐 십만 원, 또 오십만 원, 뭐 백만 원, 네, 뭐 이런 식으로 예, 소액으로 산 종목은 또 나중 되면은 또 엄청 또 급등을 하고 참 가슴 쓰라린 아주, 어, 돌아버리는 경험들을 좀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어, 그런데 사실 뭐 이런저런 곳에서 듣는 예, 정보나 뭐 이야기들이 뭐 잘못됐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내가 스스로, 어, 판단을 내리는 것 자체가 네, 확신이 없어서, 어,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 건데요. 어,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어, 제가 여러분들께 예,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예, 우리 투자자분들이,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안하게 예, 투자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강조드렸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예, 투자 원칙이 잡히기 전까지는 네, 오십만 원, 예, 혹은 예, 백만 원으로 예, 소액으로 먼저 진행하시라고 누차 강조드리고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어, 자, 그래서, 어, 이 단기적으로, 어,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서, 어, 투자 원칙과 경험을 좀, 네, 어, 만들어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실시간 예, 단기방을 만들어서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어, 단기방에 부득이하게 들어오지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장전 예, 문자로 급등주도 예, 무료로, 어, 발송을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어, 이렇게, 예, 실시간 <clears throat> 예, 대응방에서, 어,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리고, 어, 수익을 많이 내드리고 있는데, 예, 이런 식으로 해당 방 진행이 되고 있고, 예, 종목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또, 어, 매수해서 또, 어, 또 고맙게 또 수익이 났다라고 고맙다는 인사도 남겨주시고, 또 이런 식으로 또 캡처도 예, 보내주시고 수익 인증도 보내주시면서, 어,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고, 또 당일 예, 급등이 나와서 또 수익이 나오면은 또 관련해서 고맙다는 인사와 함께 예, 이런 식으로 예, 수익을, 어, 그 받던 예, 인증도 계속 남겨주시면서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예, 캡처 하시는 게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어서 예, 직접 예, 모니터를 뭐 사진으로 좀 찍어서 수익도 인증도 좀 남겨주시고 이렇게 예, 아주 열정적으로 예, 어, 배우면서 예, 그렇게, 어, 화기애애하게 예, 그렇게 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무튼 예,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고, 뭐 사실 뭐 해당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은데, 예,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다는 것보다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제가, 어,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예, 소액으로 네, 예, 소액으로 어, 제가 드리는 종목을 따라 하시다 보면 예, 어느샌가 아, 여러분들이 이 자신감이라는 게, 네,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고, 예, 그래서 이 자신감으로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어, 시장 흐름을 이해하시다 보면은 예, 그때부터 예, 천천히 예, 시드 금액을 늘려가시면 되시는 건데요. 어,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은 예, 여러분들도 어, 점차 예, 투자 원칙이 예, 생기고 또 확신도 생기고 또, 어, 작은 금액이 예, 불어나면서 네, 뭐 백만 원으로, 네, 백만 원으로 네, 일억, 네, 일억 만들기 이런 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되실 겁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실시간 예, 단기방 있죠. 예, 그리고, 어, 단기 급등 종목을 예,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예, 정말로, 어, 간단합니다. 네, 영상 상단에 있는 예, 전화번호로 단기방이라고 네, 예, 문자 남겨주시면 빠르게 체크해서 단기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 거고, 또 단기방에 예, 부득이하게 입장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 그냥 방자 빼고 예, 단기라고만 어, 문자 남겨주시면은 예, 체크해서, 어, 문자만 예, 받아보실 수 있게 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예, 웬만하면은 예, 단기방에 들어오셔서, 어, 이런저런 이야기도 나누고 또 시장 이야기도 하고 소통하다 보면 더 빠르게 주식에 대한 예, 투자 이해도도 생기고, 예, 그리고 예, 무엇보다도, 어, 나만의, 예, 나만의 투자, 아, 원칙, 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빠르게 세우실 수가 있으니 예, 이 점도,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어, 주식 투자 성공은요, 예, 특별한 능력, 예, 엄청난 고스펙자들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 누구나 아는 평범한 예, 원칙을 지켜나가는 사람들이 예, 성공을 하는 게 예, 주식 시장인데요. 어, 꼭 나만의 원칙을 만들고, 어, 나만의 예, 원칙을 꾸준히 예, 지켜나가 얼른 예, 계좌를 불리셔서, 어, 힘들어도, 어, 계좌를 보면 예, 웃음이 예, 절로 나오는 그런 날이 빨리 오시길 간절히 예, 바라겠습니다.